정대훈 담임 목사님의 하늘의 하나님께 감사하라라는 제목의 말씀. 시편 136편 1절 26절 말씀.
1절 여호와께 감사하라. 그는 선하시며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26절 하늘의 하나님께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아멘.
이 시간에는 하나님을 추격하라 두 번째 시간, 하늘의 하나님께 감사하라 라는 제목으로 오늘의 말씀을 함께 나누기를 원합니다. 지난 시간에 말씀드린 것처럼 하나님께서 우리를 추격하신다 라는 의미는 하나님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반드시 우리를 따르리니 하나님의 도우심과 인도하심이 항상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의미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그런 하나님의 은혜를 받아 누리며 살아가는 우리가 가만히 있는 것이 아니라 힘써 여호와를 알아가는 모습으로, 힘써 여호와를 알아가는 믿음으로 하나님을 따르고 하나님을 추격해 나아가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오늘은 맥추 감사 주일입니다. 이 맥추절의 의미와 우리가 하나님을 따르고 추격하는 이 믿음, 우리의 그 믿음이 과연 어떤 관계에 있는지 함께 살펴보며 하나님의 은혜를 나누기를 원합니다. 먼저 맥추절은 한 해의 절반을 보내면서 우리에게 주신 그 첫 수확의 기쁨, 열매의 기쁨으로 하나님 앞에 감사하는 뜻깊은 절기입니다. 그런데 성경에서 말하는 이 맥추절의 의미는 단지 그 첫 수확의 열매를 하나님 앞에 드리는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더 심오한 의미를 가지고 있다는 것을 알아야 된다는 것이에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 첫 열매의 수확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감사할 때 이런 고백으로 감사 제사를 드리라고 하나님께서 말씀을 하셨습니다. 신명기 26장 3절 말씀입니다. 내가 여호와께서 우리에게 주시겠다고 우리 조상들에게 맹세하신 땅에 이르렀나이다. 땅이 나온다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의 맥추절의 의미는 열매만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며 그것을 통해서 하나님 앞에 감사하는 시간이 아니라 그들에게 주신 땅, 이 땅의 기쁨과 감사를 담아서 하나님 앞에 영광을 올려드리라 라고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 앞에 감사한다는 의미는 무엇이냐? 내게 있는 것, 내 손안에 쥐고 있는 것, 내가 얻은 것, 내가 수확한 것으로만 하나님 앞에 감사하는 것이 아니라 그 열매가 맺히도록 우리 각 사람 각 사람에게 허락하신 삶의 터전이 있다는 거예요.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영적인 땅이 있다는 거예요. 그 삶의 터전을 바라보면서 하나님 앞에 감사를 해야 된다라는 의미를 맥추절에 담아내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맥추절 앞에 하나님 앞에 나와서 감사할 때 우리가 뭐 대단한 업적을 가지고 대단한 성공의 소식을 가지고 대단한 물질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감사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 각 사람 각 사람에게 이미 허락해 주시고 맡겨주신 삶의 터전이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의 소중한 가정, 그 가정을 바라보면서 하나님 감사합니다 고백할 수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땀 흘리며 수고하며 일하는 직장과 일터, 그 일터를 주시고 직장을 주신 하나님 앞에 감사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함께 울고 함께 웃으며 우리의 성도의 교제를 나눌 수 있는 영적인 공동체, 이 동래중앙교회를 우리에게 허락해 주신, 맡겨주신 그 하나님의 은혜 앞에 감사해야 된다는 거예요. 자랑스러운 이 나라 이 민족 가운데 우리가 살아갈 수 있도록 삶의 터전을 허락하신 하나님의 은혜 앞에 감사해야 된다는 거예요. 뭐 대단한 것으로 하나님 앞에 영광 올려드리는 것이 아니라 이미 우리에게 허락하신 그 땅, 삶의 터전을 바라보면서 감사해야 된다라고 말씀하는 것입니다. 말씀을 준비하면서 한 해의 절반을 살아올 때 하나님께서 제게 주신 감사가 무엇이었을까 묵상해봤어요. 뭐 대단한 업적이, 대단한 성공이 있는 게 아니더라고요. 하나님께서 제게 주신 은혜, 그 크신 은혜가 무엇이냐? 새로운 삶의 터전을 제게 허락해 주셨어요. 만나게 하셨다는 거예요. 대한민국에서 제일 좋은 교회, 동래중앙교회, 이 영적인 공동체, 이 영적인 삶의 터전을 만나게 하셨다는 거예요. 그 은혜만 생각하면 얼마나 감사한지 몰라요. 전혀 낯선 땅, 부산 땅을 만나게 하셔서 이 부산 땅에서 만족하며 기뻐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새로운 삶의 터전을 만나게 하셨다는 거예요. 얼마나 좋은지 몰라요. 부산이 얼마나 좋은지 몰라요. 진짜 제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부산에 왜 내려가? 라고 물어보더라고요. 근데 지금 제가 그 사람들한테는 이렇게 얘기하고 있어요. 부산에 왜 안 내려와? 이렇게 좋은데, 이렇게 좋은데. 먹을 거 많죠. 볼 거 많죠. 사람들 좋죠. 겉으로는 조금 거친 것 같아도 마음에 정이 있어요. 의리가 있어요. 부산에 살아보지 못했으면 인생을 논하지 말라라고 제가 말하고 다니고 있습니다. 여러분, 맥추절을 지나면서 맞이하면서 여러분들은 어떤 삶의 열매로, 여러분들은 어떤 삶의 터전으로 하나님 앞에 감사하고 있습니까? 우리가 그 마음을 회복하시고 이 시간 내게 주신 열매, 내게 허락하신 삶의 터전을 생각하면서 하나님 앞에 감사할 수 있는 예배의 시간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러기 위해서 우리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감사의 본질, 이 무엇인가를 알아야 돼요. 하나님이 과연 어떤 감사를 제일 기뻐하실까?
오늘 시편 136편은 이스라엘 민족에게 있는 가장 위대한 감사 찬송시입니다. 우리에게 감사의 본질이 무엇인지를 알게 해주는 찬송시예요. 그래서 감사교향곡이라고 불릴 정도로 이 내용이 우리에게 큰 울림을 주고 감사의 고백을 하게끔 만들어주고 있다라는 거예요. 시편 136편은 대할렐 시편이라고 불리는 찬송시예요. 이 의미는 무엇이냐면 할렐루야로 시작해서 할렐루야로 마치는 시편 중에 하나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오늘 본문 시편 136편은 매우 특이한 구조를 가지고 있어요. 그 마지막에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라는 그 공동체의 고백이 계속 반복적으로 드러나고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은 단순한 의미가 아니라는 거예요. 이스라엘 민족에게 있어서 하나님께서 그 민족을 지으시고 구원하시고 함께하시고 인도하시는 과정들 속에서 그 모든 시간과 사건들 속에서 하나님의 인자하심이 이스라엘 민족들과 함께 하셨음을 그 공동체가 신앙으로 고백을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도우심이 있었구나. 하나님이 지금까지 우리와 함께 하셨구나. 그 고백을, 그 신앙의 고백을 예배 시간에 모일 때마다 인도자가 선창을 하면 회중이 함께 공동체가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라고 고백을 했던 거예요. 그리고 그 예배 드릴 때만 이 고백이 나온 것이 아니라 이 공동체의 고백을요, 다음 세대, 그들의 후손에게도 그대로 전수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이러한 신앙의 고백이 저와 여러분에게도 그대로 이어지고 있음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여러분들의 인생의 시작, 그 첫 시작 가운데 할렐루야의 영광이 나타났어요. 그리고 우리 인생의 마지막 그 순간에도 할렐루야의 영광이 우리에게 나타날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성도의 삶이에요. 할렐루야로 시작해서 할렐루야로 마치는 것이 바로 성도의 삶이다, 인생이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인생의 과정들마다, 그 시간들마다, 사건들마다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들을 지으시고 구원하시고 함께하시고 인도하시면서 무엇을 보여주실까요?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하나님의 인자하심이 저와 여러분들 가운데 경험되어지고 누려지고 있다는 사실이 얼마나 큰 감사이고 기쁨인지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매 순간순간마다 이러한 찬양으로 하나님 앞에 영광 올려드려야 되는 거예요. 우리에게 향하신 여호와의 인자하심이 크고 크도다 크시도다.
크고 크도 크시도다. 여호와의 인자하심이 여러분들의 삶과 여러분들의 일터와 여러분들의 가정 가운데 그 크신 여호와의 인자하심이 함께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1절 말씀에 보시면 이렇게 고백을 하고 있어요. 여호와께 감사하라. 그는 선하시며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이것이 우리 인생의 첫 고백이 될 수가 있어요. 여호와의 인자하심으로, 그의 크신 인자하심으로 우리의 인생의 첫 발자국이 시작이 될 수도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 인생의 마지막 순간에는 어떤 고백을 할 수 있을까요? 26절 말씀입니다. 하늘의 하나님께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하늘의 하나님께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인생을 살아가시면서 아프고 힘들고 고통스럽고 가슴 치며 눈물을 흘릴 수밖에 없는 그 절망스러운 순간들이 있잖아요. 그때마다 여호와 하나님의 인자하심이 여러분과 함께 하시는 거예요. 그리고 그 인자하심을 통해서 마침내 우리를 하늘 하나님을 바라볼 수 있는 영광스러운 하나님의 나라, 우리의 본향, 천국 백성으로 우리를 인도하시고 하늘 하나님의 얼굴을 볼 수 있는 그 순간으로 우리를 인도하고 계신다는 거예요. 무엇으로? 그 크신 인자하심으로 한순간도 우리를 잊지 아니하시고 그 영광스러운 나라로 인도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오늘 본문 시편 136편에서 어떤 감사의 본질로, 어떤 감사의 내용으로 하나님의 인자하심을 찬양하고 있는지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우리는 창조주 하나님 앞에 감사, 찬송, 영광 올려드려야 된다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1절 말씀이 이렇게 시작하고 있죠. 여호와께 감사하라. 그러면서 2절부터 나오는 하나님에 대한 소개가 있습니다. 신들 중에 뛰어나신 하나님이시며 주들 중에 뛰어나신 주님이십니다. 그 하나님께서 보여주신 첫 번째 위대한 사역이 무엇이냐? 바로 창조 사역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136편의 그 앞부분에 있는 내용에서 지혜로 하늘을 지으시고 땅을 물 위에 펴시고 큰 빛들을 지으시고 해와 달과 별들을 만드신 창조주 하나님 앞에 감사하라고 노래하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왜 맥추절을 맞이하여서 창조주 하나님을 기억해야 될까요? 우리가 하나님 앞에 감사할 수 있는 모든 것은요, 하나님의 창조의 질서 안에서 우리가 얻게 되는 거예요. 열매가 그냥 맺히게 됩니까? 곡식이 그냥 맺히게 됩니까? 하나님이 만들어 놓으신 하늘과 땅과 물이 있어야만 그 열매와 곡식을 기대할 수가 있는 거예요.
하늘에 해와 달과 별이 있어야만 우리의 열매와 우리의 수확의 기쁨을 기대할 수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앞에 감사할 수 있는 여러 가지 이유들이 있어요. 여러분들의 감사의 이유와 감사의 제목들이 여러 가지가 있을 수 있어요. 그런데 그 모든 감사의 제목들은요, 하나님의 창조의 질서 안에서만 우리가 얻어낼 수 있는 거예요. 하늘과 땅과 물이 없으면 우리가 무엇을 얻을 수 있겠어요? 우리가 과연 살 수 있겠어요? 하나님이 만들어 놓으신 해와 달과 별이 없다면 우리가 무엇으로 기쁨을 누릴 수 있겠어요? 하나님이 만들어 놓으신 창조의 질서가 없다면, 그 창조의 질서가 조금이라도 어긋난다면 우리 중에 단 한 사람도 이 세상에서 생명의 기쁨을 누릴 수가 없다는 거예요. 우리의 모든 삶의 기쁨, 모든 삶의 감사는 하나님의 창조의 질서 안에서만 누릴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세상 사람들은 하나님의 창조의 역사를 인정하지 않으려고 합니다. 하나님의 창조의 사건을 무시해버려요. 조롱하기까지도 합니다. 2009년도 초에 영국에서 시작된 무신론 버스 광고 캠페인이 있습니다. 만들어진 신이라는 책을 쓴 유명한 무신론자 리처드 도킨슨, 이 사람이 자기 주변에 있는 무신론자들과 함께 이 캠페인을 시작했어요. 영국의 시내를 돌아다니고 있는 버스 외벽에다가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는, 하나님을 무시하고 조롱하는 여러 가지 문구를 부착하고 다니도록 하였습니다. 그 대표적인 문구가 바로 이 내용입니다. 아마도 하나님은 없다. 이제 걱정을 멈추고 인생을 즐겨라. 하나님이 없다. 그러니 걱정하지 말고 이 세상에서 네가 하고 싶은 대로 살고 그 인생의 기쁨과 즐거움을 누려라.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곁에 하나님이 계셔서 걱정이 많습니까? 하나님이 안 계셔서 걱정이 많습니까? 도대체 하나님이 안 계시면 뭘로 살 수 있을지가 저는 너무너무 궁금한 거예요. 하나님께서 하늘과 땅과 물을 만들어 놓으지 않으시면 우리는 어떻게 살라고요? 하나님께서 해와 달과 별들을 만들어 놓으시 않으시면 우리는 어떻게 살라고요? 우리는 단 한순간도 우리 살아낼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 이 모든 창조의 질서를 완벽하게 만들어 놨기 때문에 저와 여러분들이 호흡하면서 살아갈 수가 있는 거예요. 인생의 열매와 그 수확의 기쁨을 누리면서 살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저는요, 하나님이 안 계신다라는 생각을 하면은 살아갈 힘이 없는 거예요. 우리가 세상에서 살아가면서 만나는 수많은 어려움들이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걱정과 염려와 두려움 가운데 빠질 때가 너무너무 많아요. 세상 누구도 나를 위로해 주지 못하는 그 어려운 상황들, 세상의 한복판에 떨어져 있는 외로운 나의 인생을 바라볼 때 하나님이 안 계시다면 우리는 단 한순간도 살아갈 수 없다는 것을 느껴야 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돈이 없어도 조금 부족하게 살 수 있을 것 같아요. 집이 없어도 조금 불편하게 살 수 있을 것 같아요. 먹을 것이 없어도 조금 부족하게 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나 하나님이 없으면 우리는 단 한순간도 살아갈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우리가 만들어낼 수 없잖아요. 하늘과 땅과 물을 우리가 만들어낼 수 없잖아요. 하늘에 떠있는 해와 달과 별들을 우리가 만들어낼 수 없잖아요. 하나님이 창조주가 되시기에 이 땅에 피조물이 존재할 수가 있는 것이고 저와 여러분이 존재할 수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늘을 바라보시며 숨을 쉬실 때 감사하시기 바랍니다. 이 땅을 발로 밟으며 지나다니실 때 하나님 앞에 감사하시기 바랍니다. 우리의 메마른 영혼, 목마른 영혼을 하나님이 주시는 생수로 채워가실 때 하나님 앞에 감사하시길 바랍니다. 하늘에 떠있는 해와 달과 별들을 바라보면서 하나님 앞에 감사하시길 바랍니다. 여호와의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우리 각 사람 각 사람에게 삶의 터전을 허락하시고 삶의 터전을 만들어주신 창조주 하나님 앞에 감사, 영광 올려드릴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다음으로 우리는 하나님의 구원하심 앞에 감사할 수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오늘 본문 시편 136편에서는 이스라엘의 구원의 역사를 그대로 드러내고 있습니다. 그 구원의 역사 사건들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고백하는 것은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라고 고백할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애굽에서의 생활들, 애굽의 장자를 치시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애굽 땅에서 인도해내시고 그들의 앞길을 막고 있는 그 홍해를 가르시고 그들의 뒤를 쫓고 있는 바로와 그 군대들을 엎드려뜨리시고 광야길을 지나가게 하셔서 마침내 약속의 땅에 거하게 하시는 하나님의 놀라운 구원의 역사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고백되어지고 있는 거예요. 그 한 시대 한 시대 그 모든 사건들을 살펴볼 때 여호와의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라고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이 지나온 세월들, 지나온 시간들 속에서 하나님께서 우리의 모든 것을 아시고 구원해 주셨잖아요. 우리를 그 어둠의 시간들 속에서 건져 주셨잖아요. 그 구원의 역사들을 생각할 때마다, 나를 인도하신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생각하실 때마다, 그 약속의 땅으로 나를 인도하시는 하나님의 놀라운 손길을 바라볼 때마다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라고 고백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애굽에서 430년 동안 종살이를 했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그 긴 세월 동안 있을 때 하나님은 그 민족을 한순간도 잊지 않으셨습니다. 이스라엘 민족이 하나님 앞에 불순종하고 하나님 앞에 죄악을 범할 때 하나님은 한순간도 그들을 버리지 않으셨습니다. 이런 하나님의 모습을 이사야에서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이사야 43장 1절 말씀입니다. 야곱아, 너를 창조하신 여호와께서 지금 말씀하시느니라. 이스라엘아, 너를 지으신 이가 말씀하시느니라. 너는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를 구속하였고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나니 너는 내 것이라. 너는 내 것이라. 이스라엘을 창조하시고 이스라엘을 구원하신 것으로 끝나신 것이 아니라 영원한 하나님의 소유로 선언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너는 내 것이라. 내가 책임지리라. 내가 끝까지 함께 하리라. 하나님께서 약속하시는 거예요. 이 약속이 저와 여러분들 향한 하나님의 약속입니다. 너희는 내 것이라. 내가 너희와 끝까지 함께 하리라. 너희를 결코 잊지 아니하리라. 너희를 버리지 아니하리라. 하나님의 영원한 소유로 우리를 만들어 주시는 것입니다. 누구한테 문제가 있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문제가 있는 거예요. 이 큰 은혜를 받았음에도 그 은혜를 잊고 사는 거예요. 영적인 망각 증세에 빠져 있는 거예요. 영적인 기억 상실증에 빠져 있는 거예요. 하나님이 한순간도 이스라엘 백성들을 떠나지 않았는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을 향해서 이렇게 고백하는 겁니다. 하나님, 왜 우리를 잊으셨습니까? 왜 우리를 버리셨습니까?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은혜를 망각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또 다른 할렐루야 시편이었던 시편 106편에서는 이러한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을 지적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들은 그가 행하신 일을 곧 잊어버리며 그의 가르침을 기다리지 아니하고 광야에서 욕심을 크게 내며 사막에서 하나님을 시험하였도다. 하나님의 은혜를 잊어버린 거죠. 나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의 존재를 망각해 버린 것입니다. 하나님, 왜 나와 함께 하시지 않으십니까? 하나님, 왜 나를 도와주지 않으십니까? 그 하나님의 마음과 하나님의 인자하심을 시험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본문 시편 136편에서는 이스라엘 향해서 호소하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의 그 크신 은혜를 잊지 말라. 하나님의 영원하신 인자하심을 결코 잊지 말라. 그 하나님의 큰 은혜를 기억하며 살아갈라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거 한 가지만 분명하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하나님은 여러분들을 잊지 않으십니다. 여러분들을 버리지 않으십니다. 여러분들을 반드시 구원해 내시어 여러분들의 인생의 길 가운데 함께 하실 것이고, 마침내 약속의 땅으로 우리 모든 인생을 인도해 주실 것입니다. 죄와 사망의 사슬에서 우리를 자유케 해 주셨습니다. 예수 그리스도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그의 핏값으로 저와 여러분들을 구원해 내셨습니다. 세상의 모든 지식을 다 잊어버려도 이것 한 가지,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들을 구원하셨다는 사실을 잊지 마시길 바랍니다. 여호와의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그것이 우리의 고백이고 찬송이 되시기를 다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모든 필요를 아시고 공급하시고 채워주시는 하나님이시라는 것을 알고 그 하나님을 기뻐하며 찬송하며 감사해야 된다는 것이에요. 25절 말씀, 오늘 본문 25절 말씀 우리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모든 육체에게 먹을 것을 주신 이에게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아멘. 하나님께서 광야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먹이시고 입혀주셨어요. 낮에는 구름 기둥으로 밤에는 불 기둥으로 그들이 가야 할 길을 비춰주시고 인도해 주셨습니다. 목이 말라 아파하는 그 순간에 그들의 샘곁에서 샘물이 터져나오도록 하나님께서 채워주시고 갚아주셨어요. 모든 필요를 아시고 하나님께서는 그것을 채우시고 또 베풀어 주셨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지금까지 살아온 우리의 인생을 돌아봤을 때 하나님이 다 채워주셨잖아요. 우리에게 필요한 것이 무엇인지 하나님은 다 아시고 채워주셨다는 것입니다. 이 하나님의 인자하심은 영원하신 거예요. 지금도 앞으로도 저와 여러분들에게 무엇이 필요한지 하나님은 다 아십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때를 따라서 우리에게 이른 비 늦은 비를 채워주시며 하나님의 큰 은혜를 채워주시는 것입니다. 우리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지나갈지라도 그것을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우리를 안위하시고 안보하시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다윗은 그 하나님의 채우시고 베풀어 주시는 은혜를 기뻐하며 감사하며 이렇게 노래했잖아요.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내 평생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반드시 나를 따르리니 내가 여호와의 집에 영원히 살리로다. 하나님이 우리의 선한 목자가 되어 주셔서 우리가 무엇이 부족한지 다 아시고 때를 따라 공급해 주시고 채워주시는 은혜를 베풀어 주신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에게 있는 것, 우리가 가지고 있는 것, 우리가 누리고 있는 것, 내가 열심히 노력해서 그렇지, 내가 열심히 살아서 그렇지, 내 능력으로 얻어낸 것이지라고 생각할 수가 있어요. 하지만 성경에서는요, 우리가 재물을 얻은 능력도 하나님께서 주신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그냥 얻어질 수 있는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필요한 거 다 아시고 공급하시고 채워주시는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 그분의 인자하심의 은혜가 우리와 함께하였기 때문에 우리가 이 큰 복을 누리며 살 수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채워주시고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시고 하나님께서 공급해 주시는 큰 은혜를 받아 누릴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시길 바랍니다. 그것으로 하나님 앞에 감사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이 시간 우리 시편 136편 그 말씀 본문을 다시 한번 마음속에 새기면서 우리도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인도자가 먼저 고백을 하면 우리 모든 공동체와 회중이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고백하면서 말씀을 맺도록 하겠습니다. 우리에게 생명을 주시고 날마다 호흡을 주시며 복된 인생을 살아가게 하시는 하나님 앞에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죄와 절망의 쇠사슬에서 우리를 끊어내시고 참된 자유를 주신 구원의 하나님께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이해할 수 없는 고난의 광야를 지날 때에도 우리를 홀로 두지 않으시고 인도하시는 하나님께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믿음의 길을 함께 걸어갈 동래중앙교회를 허락하시고 성도의 교제를 통해 위로와 힘을 얻게 하시는 하나님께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이 땅의 순례길을 마치는 날 우리를 영원한 아버지의 집으로 이끌어 주실 하나님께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할렐루야.